겨울비가 내린 후 바람도 강해지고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 공장에 난로를 설치해야 할 시기가 왔다. 애봉이는 올해부터 갑자기 겨울집 집순이가 되었다. 폭군 네로는 미분양 고양이 집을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제 메롱이는 겨울만 되면 창고 집에 감금되다시피 한다. 사람들이 이불 밖으로 나가기 싫어하는 것처럼 메롱이도 나오기 싫은가 보다. 메롱이는 전발치 후 가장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비 오는 날은 창고에 가둬둔다. 나와봤자 비만 맞을 테니까. 작년에 만든 고단열 겨울집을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 밤사이 영하로 떨어지지만 핫팩 한 개 넣어두면 겨울집은 내부는 따뜻하다. 핫팩의 온기가 잘 순환되면서 결로 현상도 없다. 그래서 애봉이가 바로 앞 사무실에도 안 들어오고 겨울집에서만 지낸다. 애봉아 메롱아, 지금보다 더 따뜻하게 업그레이드 해줄게. 바닥과 벽체에는 더 이상 단열 강화를 할 필요가 없다. 지붕 쪽만 보강해줘도 내부 온도가 2, 3도 더 올라갈 것 같다. 스카이텍은 벽체 단열에도 쓰지만 지붕 단열에도 효과가 좋다. 애봉이는 작년까지 사무실에서 잘 지냈는데 올해 반다리의 공격으로 쫓겨났다. 그런데 애봉이는 따뜻한 겨울집에서 왠지 겨울을 즐기는 것 같다. 애봉이가 있는 겨울집은 완성형이다. 핫팩이 36시간이나 따뜻할 때가 많다. 보일러 온도 올려놓고 누워서 귤 까먹는 어린아이들처럼 좋아하는 것 같다. 하부에는 볏짚을 넣어 습기가 밑으로 떨어지도록 해서 늘 보송보송하다.
메롱이는 테스트용으로 만들었던 겨울집을 쓰고 있다. 같은 핫팩을 쓰고 있지만 오히려 핫팩의 지속시간은 애봉이 집보다 떨어진다. 이번 기회에 메롱이 집도 업그레이드 버전의 집으로 바꿔줘야겠다. 창고 안에 있는 겨울집이라 상대적으로 애봉이 집보다 더 유리한 조건이다. 이제 메롱이 겨울집의 핫팩도 36시간 지속될 것이다. 볏짚 위에 전기 필름을 깔아주면 이점이 상당히 많다. 하부에 핫팩으로 인한 결로수가 생기더라도 전기 필름을 뚫고 올라오지 못한다. 핫팩의 열이 전기 필름을 따라 골고루 퍼지면서 온기가 내부에서 순환된다. 메롱이 집을 강제 철거 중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메롱이. 햇수로 2년을 이 집에서 살았구나. 볼품 없지만 그래도 시중에 팔고 있는 겨울집보다는 월등히 뛰어나다. 정든 집을 철거당했는데도 당황하지 않고 그루밍하는 메롱이. 철거하고 와서 애봉이의 겨울집을 테스트해봤다. 하부에서 시작된 온기가 벽체와 상부까지 잘 순환되고 있다. 이제 메롱이의 겨울집도 애봉이의 겨울집과 똑같은 단열 강화 버전이다. 팔레트를 가로로 바꿔 공간을 확보했다. 메롱이의 체취가 배긴 기존 겨울집의 볏짚과 전기필름을 신형집에 넣어준다. 혼자서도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는 사이즈다. 다음 주에 강추위가 와도 끄떡없다.
전발치 후에 가장 상태가 좋은 메롱이는 거의 완치 상태다. 면역체계도 안정적이다. 감기에 걸렸어도 구내염이 재발하지는 않았다. 업그레이드 겨울집을 설치하고 하루가 지났다. 새벽에 많이 추웠다. 전날 밤에 넣은 핫팩이 확실히 예전보다 더 따뜻해졌다. 온기의 순환도 잘 이루어지고 있다. 메롱이도 잘 잔 것 같다. 컨디션이 매우 좋다. 아침이 좀 쌀쌀하지만 나와서 놀아도 될 것 같다. 간밤에 몇몇 아이들이 여기서 밥 먹고 갔다. 밥 시간이 되자 애봉이가 사무실에 능숙하게 들어왔다. 그냥 여기서 같이 살면 매일 쓰는 핫팩 한 개가 줄어들 텐데 아쉽다. 폭군 네로가 있는 미분양 겨울집을 쓰던 땡깡이는 다행히 사무실에 돌아왔다. 불효막심한 삼구는 엄마인 삼숙이의 특별식을 뺏어먹고 있다. 삼숙이는 자식인 삼구에게 특별식을 양보하고 자리를 피해버린다. 땡깡이는 무언가 불만이 있는 것 같다. 이름값을 하듯 또 땡깡을 부린다. 정봉이는 외박하고 지금 들어온 듯하다. 콧물이 있다. 공냥이들은 모두 정면에서 물을 안 마신다. 옆에서 마시는 게 편한가 보다. 비싼 영양제를 섞어 먹은 구구는 이제 전용 습식을 먹는다. 식욕은 왕성하다. 전발치 이후 봉석이는 6개월 정도 살짝 침을 흘렸는데 지금은 안 흘린다.
날이 갈수록 입 주변에 깨끗해지고 이제는 거의 완치 단계에 접어든 것 같다. 전발치 전에는 밥 먹다가 비명 지르는 것이 일상 다 반사였는데 가장 문제인 전발치 1호 99 면역 폭주 중이다. 챗GPT의 조언대로 베타글루칸, 락토페닌, 코엔자임 Q10을 먹이고 있다. 복용한 지는 1주차 정도 되었고 락토페닌은 구독자분의 조언에 따라 바꾸려고 한다. 지금 먹이고 있는 락토페닌에는 성분 함유량이 표기되어 있지 않다. 그래도 영양제를 먹은 일주일 동안 많은 진전이 있었다. 최고의 문제는 복근 네로다. 야생성이 매우 강하다. 스테로이드, 항생제 등의 약을 일체 먹지 않는다. 내가 돈만 많다면야 어떻게든 전발치 수술시키겠는데 사정이 여의치 않다. 늘 떠돌아다니던 네로는 올해 들어 이곳에 정착했다. 밤에는 사무실에 몰래 들어와 전용 전기장판에서 자고 아침에 나간다. 난 출근할 때 네로의 겨울집에 핫팩을 넣어둔다. 그러면 낮 동안 거기에 머문다. 아주 건강한 삼숙이는 밤에 순찰 돌면 오는 것 같다. 아침에 출근하면 맨 먼저 뛰어나오며 반갑게 날 맞아준다. 겨울집 순이 애봉이는 점점 거대 뚱냥이가 되어간다. 임신한 걸로 오해받겠다. 밤에 행적이 수상한 구구는 낮에 잠만 잤는데 요즘은 낮에도 밖에서 논다. 춥고 힘든 겨울, 모든 길고양이들이 잘 이겨내기를.